어차피 다시 보기가 있으니까 그냥 말해도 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우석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 사실 간단하게 우석아, 네. 저 사실 조금 약간 부끄러운데, 우석아의 우리 석이는 아름답다의 포스터가 아니고 사실 이게 티저예요. 아직 사진을 안 찍어 놓은 상태라서 티저만 공개됐던 상태고, 앞으로 사진들은 지금 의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찍고 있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추후에 뭐 월요일이 될 수도 있고 내일 될 수도 있고 기본 정도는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설명을 드리려고 잠깐 라이브를 키게 되었습니다. 너무 예고 없이 켰나요, 여러분? 오랜만에 메이크업한 모습을 보니까 제가 스스로 어색하네요. <laughs> 네. 궁금하신 거 있나요? 네, 이게 갑자기 키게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laughs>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어쨌든 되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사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어제는 사실 그 글도 제가 올린 게 아니라서 회사 쪽에서 올라가니까 제가 네, 뭐 많은 분들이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그러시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촬영 현장에 있습니다. 네. 아직 촬영이 남아 있어가지고 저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네. 많은 것들을 공개해드릴 수 없기에 이렇게 야외에서 잠깐이나마 여러분들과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키셔서 너무 당황하셨죠? 팬미팅 포스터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말씀을 안 드렸구나. 팬미팅 포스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팬미팅 사진을 아직 안 찍었어요. 어제 올라간 거는 티저. 사진 안 찍은 상태에서 올라간 거고, 이제 올라갈 것들이 진짜 포스터. 그리고 장소도 추후에 공지가 될 예정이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팬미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원래는 엄청 이렇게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는데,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준비가 안 돼 있다고 조금 보여드리기에는 제가 너무 죄송하고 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시간도 약간 늦추고 준비도 조금 해서 좀 무대도 사실은 저도 춤을 추는 무대가 좀 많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어가지고, 뭐 많이는 없겠지만 그래도 춤을 추는 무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춤을 추는 무대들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좋아하시는 슬픈 노래나 달달한 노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한 가지만 보면 재미없으니까 좀 갖가지 매력들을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켜갖고 되게 횡설수설하는데 좀 전해드린 게 많이 없어가지고 저도 <clears throat> 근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갑자기 켰죠? 팬미팅 날짜는 2월 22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가 만들어낸 곡들의 것들도 한두 곡 정도 들려드릴 수 있으면 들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 곡에 안무도 같이 곁들일 수 있으면은 안무도 같이 곁들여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 계속 준비를 하고 있고, 네, 아마 설 때도 뭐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많이 저도 작업을 하고 준비를 하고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많이 추울 것 같았는데 별로 안 추워요. 따뜻해. 오늘 날씨가 좋더라고. 어제 TMI는 내가 오늘 촬영이잖아. 그래서 오늘 얼굴이 혹시 부을까봐 밤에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근데 좀 부었더라고. 그래도 무사히 촬영 잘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게 팔이 좀 아프네요. 맨날 이뻐하는데 맨날은 안 이뻐. 밥 먹어요 이라고. 이제 저도 이제 촬영을 아침부터 해가지고 거의 막바지인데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감기 걸릴 것 같다. 안 걸려요. 괜찮아요. 너무 갑자기 켰죠?
오늘도 오늘 찍은 것들에 대해서 스태프분들이 약간 몰래몰래 담아둔 것들을 제가 공개할 수 있으면은 조금이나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말했다시피 저도 이제 촬영을 가봐야 돼서 이제 종료를 해야 되는데 이제 팬미팅 날짜가 생각보다 늦는 점에 대해서는 조금 더 많은 준비는 못하는 시간이지만 갖춰진 상태에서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천천히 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실망시키지 않고 곡들도 써놓은 곡들보다는 지금 제 현재 상황이나 내가 생각하는 기분이나 이런 것들이나 그리고 여러분들이 팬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는 그런 기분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최대한 작곡을 하려고 해서 다 새로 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좀 어필을 하고 싶네요. 그리고 앞으로는 그래도 조금 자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직접적이든 방송을 통해서든 많이 만날 수 있는 자리들을 많이 만들려고 저도 회사랑 소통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도 곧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신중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신중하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니까. 오늘 뭔가 인스타 라이브도 갑자기 켜게 돼서 무슨 얘기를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냥 조금 제 마음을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곧 설날이잖아요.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한 살씩 더, 이거 안 좋은 말인가? 더 내려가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저도 이제 25살. <clears throat> 이제 저도 곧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스태프분들도 분주하게 움직이고 계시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최고라 그러지.
아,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촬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말 짧지만 촬영을 하면서 소통을 하고 싶은 기분이 들어서 부탁해서 만들어낸 자리니까 짧다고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곧 며칠 내에 또 V앱이든 인스타 라이브든 소통을 좀 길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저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컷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착장이 진짜 많거든요. 저는 촬영하면서 이렇게 착장 많은 적이 거의 드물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금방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밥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석아, 네, 우석아. 전 아직 좀 부끄러워요. 우석아. 스스로를 칭찬하는 느낌이라. 네. <clears throat> 그렇지만 우석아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가볼게요. 안녕.